엄마 벌써 소질이 없나 봐. 와, 자극을 그렇게 잡아줘요. 나 처음 봐. 봄이야, 봄. 완성. 축하합니다. 꽃을 든 여자. 자가격리 지원금 신청하고 왔어요. 금방 신청되니까 꼭 다들 까먹지 말고 하세요. 배달비로 쓴 돈만 얼마야. <laughs> 안녕. 오늘은 저희 쌤 생일이어가지고 퇴근하고 지금 꽃시장에 가고 있어요. 꽃다발이랑 이것저것 한번 오랜만에 솜씨를 뽐내봐야 되겠어요. <laughs> 꽃냄새. 아, 오랜만이야. 너무 이쁘다. 미쳤다. 오늘 꽃 들어온 날이네.
Appalachian sunrise meets my skin.
아, 너무 이쁘다.
You with my eyes still closed, I can feel it coming.
진짜 다 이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Golden, I'll follow only golden,
버터플라이 12,000원. 이거 라넌큘러스는요? 프리지 얼마예요?
golden, golden.
붙어. 네. 아, 와, 미쳤어. 너무 예뻐.
Mountain laurel high fives for miles in spring. Rainbow trout and a hummingbird wing.
저 예약했는데 귀엽다.
Golden, I follow only golden.
네, 맞아요.
포장해드릴게요.
네네. 자, 이제 슬슬 포장을 시작해볼게요. 오늘 조합이 너무 예쁠 것 같아. 오늘은 노란색 톤으로 한번 꽃다발을 만들어 볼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요. 아니, 갑자기 왜 꽃다발을 만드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옛날에 꽃집 사장님이 꿈이었거든요. <laughs> 꿈이 참 많아요. 꿈 나열하면 한 100개는 될 듯. 그래서 기본적인 이런 포장은 제가 할 줄 알아요. <laughs> 이게 이렇게 쓰레기 많이 나와서 귀찮은데 재밌거든요. 또 내가 만든 거잖아. 정성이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 오랜만에 해서 손이 다 굳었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약간 쇠질을 해서 그렇지 약간 꽃집 했어도 잘 어울렸을 것 같지 않나요? 옛날엔 참 여자 여자 한 거 좋아했는데 운동을 하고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튤립. 튤립 노란 색깔이랑 여기 중간에 들어간 노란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이 같이 들어가는 꽃의 조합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너무 예뻐. 어머, 이 약간 들판에서 막 꺾은 그런 느낌 알죠?
옛날에 졸업식 때 꽃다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막 제가 이제 페이스북 이런 데로 주문 받아서 졸업식 날 팔고 그랬거든요. 그때 막 그래서 3일 정도 막 밤 새가면서 꽃다발 포장하고 또 심지어 또 잘 됐어 좀. 돈도 많이 벌고 졸업식 한 번 뛰면 200만 원 정도 남았어요. 그만큼 진짜 완전 노가다였어요. 새벽 새면서 밥도 안 먹고 하루 종일 앉아서 허리 부러질 때까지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요것도 여기 끝에 이렇게 노란 열매가 달려있거든요. 이것도 포인트로 딱 들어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 싹 밀어주고 준비 끝! 이게 또 이렇게 꽃을 다 잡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려워. 예쁘다. 한 번에 잡았는데 아직 실력이 녹슬지 않았어. <laughs> 가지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되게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우와, 너무 예뻐. 봄이야, 봄. 오랜만에 꺼내는 거. 짜잔. 이제 포장지를 두르면 되는데 요즘은 꽃이 잘 보이게 그냥 투명한 걸로 한번 싸는 게 유행이거든요. 약간. 그래도 생일 꽃다발인데 좀 화려하고 좀 커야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품에 안았는데. 이건 속지예요, 속지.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이게 따로 배운 적은 거의 없고 원데이 클래스 한번 들었고 나머지는 제가 그냥 <laughs> 인스타에 사진 찾아보면서 따라했어요. 그냥 사진 막 엄청 뒤지면서 아, 이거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이러면서 막 하고 싶으면 무조건 해야 돼, 나는. 이렇게 겉에 속지를 한번 싸줍니다. 짜잔. 어때요? 예쁘다. 아, 예뻐! 이렇게 흰색이랑 보라색 섞어가지고 오늘 케이크가 보라색깔이어가지고 완성! 짜잔! 예쁘죠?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이건 아까 짜투리 남은 꽃.
오, 꽃이네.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꽃을 든 여자.
갑자기 아, 저렇게 드립이. 야, 이쁘다, 또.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언니.
대박이다. 네가 만들었다고?
응. 일단 올라갈까? 어떡하지? 안 봤는데? 그냥 들어갈까? 들어가서 카운터에서 인사 이렇게 하고.
근데 그럼 우리 갈 수 없잖아.
들어가자, 그냥.
놀래게 보이게 하고 기다리자 뭐.
이렇게?
축하해요 하고
아니, 이렇게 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이러면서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맞지? 아, 서프라이즈 실패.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연쌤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찢어버렸다.
읽어봐봐요, 근데. Happy boss day.
Boss day. 귀엽다, 귀엽다.
나의 보스 데이거든요.
진짜 귀엽다.
대장데이, 대장데이. Happy boss day야.
어디 봐야 돼? 카메라가 너무 많은데.
이쪽 먼저.
이거 어떻게 걸어? 야, 어떻게 걸어?
그냥 아무처럼.
걸어. 자, 찍어. 손톱 존나 길어, 다들.
나만 생손톱이야.
다이어트 할 거야. 다이어트 할 거야. 축하해요, 쌤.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요. 한 대 맞아야 돼. <laughs> 나 처음 봐. 와, 지려. 지립니다, 여러분. 언제예요, 대회? 5월 말? 아니, 진짜. 와, 와, 소름, 진짜. 와, 지렸다.
아니 운동 잡아주는데 내 스트레스가 풀리네. <laughs> 아니 뭐해? <laughs> 뭐? 아니 누가 자극을 그렇게 잡아줘요? 아니 성추행 아니야 이거? 깔짝깔짝 깔짝깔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laughs> 끝까지 간다. 직캠 직캠.
너 무서워. 오케이.
아!
너무 일곱. 어우, 빵댕이. 일곱. 세 개만 더.
더? 더 나는데? 100kg 하자고? <laughs> 정신 차려 언니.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더 앉아, 더 앉아, 셋. 여러분, 오늘 드디어 학원에서 녹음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연습 잘 해오면은 이번 주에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녹음. 일단 조금 다 외우긴 외웠는데 너무 어려워, 이 노래 진짜. 그래가지고 자신이 없어요. 맨날 차에서 이렇게 이동할 때 그 노래만 들으면서 연습했거든요, 엄청. 연습을 진짜 많이 했는데 소질이 없나 봐. <laughs> Don't even get me started. I be going to the world your mind. Deep, dig get me out. Got some tail, but see me, feel me, got it, get it, team down with my homies, feel me? Mama, mama, Sika, mama, mama, Lisa, mama, Lisa, mama, Lisa, mama, mama, Sika, mama, mama, Lisa, mama, Lisa, mama, Lisa, mama, Lisa, mama, Lisa, only mama, board, stand, four finger with the chain over no pills, still with the visions got no tear, 비극은 나와 버릴지, 지쳤어 현실을 직시했더니 미친 성공의 빙의, 동기심 접심 매일 월같이 갈치에 이익 없는 새끼들에게 내 비법은 She took me this way, mama. 그냥 갔다 가다 박아 안 되면 되게 하라. Finessing on the crack 바람만장 나의 삶 다 밀어버려 반사 방해한다면 자살 질 것 같으면 자살. That's my only my 스승 개뿔은 새겨내 이름을 아. 어지러워. 존나 어렵네요. 어떡해. She took me this way, mama. 그냥 갔다 가다 박아 안 되면 되게 하라. Finessing on the crack 바람만장 나의 삶 다 밀어버려 반사 방해한다면 사살 질 것 같으면 자살.
여기는 굉장히 연습이 잘 되신 것 같긴 한데
새끼들은 언제쯤 에게 미쳤다고 날 보고 말해라 말해. 해체주의 내 어딘가 강해 필요 없어 병신같은 너의 태세 태세.
음정은 맞긴 한데 지금 너무 약간 딱딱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네. 미쳤다고 날 보고 말해라 말해.
네.
말해라 말해.
말해라 말해 해지.
엄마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Speed up 어제로 달려가는 미터기 돈은 올라가 기사님과 어색하게 눈이 맞아. 창문을 열어보지만 기분은 좋아지지 않아. 그래서 손을 쭉 뻗어 쭉 뻗어 흔들리는 택시는 어느새.
아, 이거 소주잖아. 잠깐만.
아니 언니.
술 못 먹으니까 술 못 먹는 거 너무 심했다.
언니 구독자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부선이 언니.
아, 부산이 컴백.
진짜 진짜 티 난다. 어떡해?
소리가 뭐예요? 왜 이러는 거야?
왜? 뭐야? 소금 뿌려요? 뭐예요? 아니 진짜 술 못 먹는 거 티 난다. 어떡해? 한잔 할까요? 짠! 아, 조졌다. 어제 예열도 시켜놨어요, 저.
오늘 이거 사왔다 이거 내가. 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시키자. 어? 떡볶이 있네요. 떡볶이 먹어야 돼.
괜찮다. 로제 떡볶이.
떡볶이 먹어야 되는데.
아니 다들 좋아해요? 해물 이런 거.
완전.
아, 좋아. 내가 그때 왔을 때 어? 좋아 좋아.
노래 많아졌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해줘. 같이. 많이 죽었네. 유튜브 안 나오더니 많이 죽었네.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 축하합니다. 우선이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축하해 언니.
가슴으로 보세요, 가슴으로.
가슴으로 불어줘. 그러니까 현수가 넘어가지. 어? 주면 어떻게 남아? 이게 2만 원임. 이렇게가. 와.
이게 이제 원래 24,000원인데 조개탕이랑 같이 드시면 여기 2만 원이세요.
네. 아, 그럼 이거 얼마죠?
조개탕은 3만 원이요.
아, 좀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는 걸로. 우, 우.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 짠, 갈겨, 갈겨. 그러게, 오늘 좀 많이 없네. 짠.
잘 꺾는다. 잘 꺾어. 진짜 한 번에 털어놓는데. 그럼요, 그럼요. T는 F가 틀리면 T는 사고형.
Thinking, thinking. Thinking.
아,
아, 그러니까 E는 깝친다 해서 깝이고, I는 소심하다 해서 소예요.
그치. 깝편 감개.
그리고 S는 현실적이고, I는 뜬구름 잡는다 약간 이런 건가?
어, 맞아.
뭐
야, 이렇게 살아요. 맞아, 뜬구름 맞아. 딱 그거야.
F 감각, T 이성, P 계획.
즉흥.
와.
그럼 깝편 감개. 나는 계획 짠 건데 이거야.
내가 나름 진짜 계획 짠 거거든요. 언니랑 여기 가야겠다.
그래서 얘는 되게 당황해. 내가 물으면은. 그래서 몇 시에 갈 건데? 어디 갈 건데?
엥?
이러면은
밥 먹고 가야죠.
맨날 엥? 엥? 맞아. 근데 그다음에 아니 혜림아. 아니 혜림아.
맨날 아니 에리마. 그럼 나 아니 언니. 아니 언니. 맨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혜림아.
아니 언니 알겠다니까요.
정했냐고. 아니 정했냐고.
아니 언니.
아니 정했냐고. 아니 정했냐고.
진짜.
진짜 신기한 게 안 맞는데도 맞는.
Sing, won't you sing with me? Leave everything for me. Stay the night, oh, miss your flight. Walk through the rain with me.